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교통수단인 이 자동차는 우리의 삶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어주지만 반면에 치명적인 문제점, 이 교통사고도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부산의 교통안전은 어떻게 지켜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부산 연제구의 연산터널 안 검은색 승용차가 굽어진 1차로를 내달립니다. 앞서 정차해 있던 차량을 들이받으면서 순식간에 6중 연쇄 추돌이 일어났습니다.
교통사고를 줄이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지만 안타깝게도 교통사고는 계속해서 끊이질 않습니다.
부산의 교통문화 전체적으로 좀 어떻다 평가되세요?
좀 거칠게 <laughs> 보행자를 생각 안 하고 운전하는 그런 느낌?
중간입니다. 예, 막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그 중간.
부산에 와서 운전을 하면 전국이 아니고 세계를 어디를 가더라도 운전을 다 베스트로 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혹시 그러면 이런 교통안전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세요?
특히 부산은 약간 양보를 안 하는 그런 분위기? 운전하기 제일 어려운 도시라고 말도 하니까 그런 게 제일 큰 문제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없거나 늦은 시간이거나 이러면은 신호 안 지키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 보니까는요.
그때 어떠셨어요? 그런 거
불안하죠. 겁나서 횡단보도 못 건너죠.
자기가 살인무기라는 걸 생각을 못 하고 있는데 사실은 살인무기잖아요. 꼭 칼을 들어서만 살인무기가 아니잖아요.
제가 한마디 한다 해가지고 뭐 바뀔 것도 아니고 그분들 마음이 스스로 바뀌어야 되겠죠.
부산이 가지고 있는 운전하기 힘든 도시라는 오명을 떨쳐내고 안전한 교통문화 확산을 위해 전국 최초로 부산에서는 안전속도 5030 정책이 시행됐습니다.
안전속도 5030이란 도시 내에 큰 도로는 50, 작은 도로는 30으로 속도를 규제하는 사람 중심의 어떤 교통체계인데,
보통 우리가 큰 도로에서는 50까지 달려도 된다고 알고 있지만 이런 작은 도로인 이면도로에서는 30으로 달려야 합니다. 늘 멈출 수 있는 32 규정 속도입니다.
OECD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2000년도 이전에 이미 시행을 했고, 우리 부산에서는 19년도 11월 11일부터 시행을 해오고 있는 그런 정책입니다. 참고로 지난 4월 17일부터는 전국의 모든 도시에서 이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안전속도 5030이 시행된 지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부산의 교통안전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도심 내 일반 도로의 제한 속도인 50km. 대부분 잘 지켜지는 듯 보였지만 쭉 지켜본 결과 속도 위반을 하는 차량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게 시행되고 나서 조금 뭐 달라졌다라는 체감 받으신 거 있으세요?
별로 못 느껴요. 옛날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취지는 알겠습니다만 특히 부산은 조금 교통체증이 좀 심한 데는 좀 너무 좀.
운전하는 사람들 다들 불편하다고 그러대요.
어떤 부분이 불편하다 하시던가요?
너무 느리니까.
보행자로서는 어떠세요?
보행자가 좋죠.
<laughs> 어떤 부분이 좋으셨어요?
천천히 오니까 뭐 아무래도 안전하게 느껴지잖아요.
그냥 보기에는 잘 모르겠는데 택시 같은 거 타면 이제 옛날처럼 빨리 안 달리시니까 좀 안전한 것 같기도 하고.
전에보다 이런 막 셍셍 달리는 차가 좀 작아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속도가 조금 느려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예.
사고도 많이 줄었는데 특히 사망사고는 약 23% 정도 줄었고 보행자 사망사고의 경우는 44%까지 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런 반면에 제도를 시행하게 된다면 차가 많이 막히거나 또는 제한속도를 낮춤으로 해서 단속이 많이 될 것이다는 그런 우려가 많았었는데 실제 시행을 해보니 단속률과 그리고 차량 흐름은 그 시행 이전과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속 60km로 진행하다가 무단횡단사를 만났습니다. 그럼 그분이 치여서 한 6주 이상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우리가 여기서는 중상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확률이 한 92% 됩니다. 그런데 시속 10km만 떨어뜨리게 되면 50km죠. 이때는 72%까지 낮아집니다. 20% 줄어든다. 이건 상당한 거거든요. 교통사고로 만약에 100명이 돌아가셨다면 그중에 40명 정도는 걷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나라 교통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사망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특히 65세 이상 된 고령 보행자 사고를 절대적으로 줄여줘야지만이 이 교통사고 줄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난해 부산교통 사망사고 중 무려 42%는 보행자 사망사고였는데요. 이런 안타까운 교통 사망사고를 줄이고 보행자 중심의 교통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부산경찰청이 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도로교통법 제7조에 따르면 운전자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을 때 보행자 횡단을 방해하거나 위험을 주지 않도록 정지선 앞에서 일시 정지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보이면 일단 멈춤이란 보행자가 도로에서 보이면 일단 멈춤을 의미합니다. 교통사망사고를 줄이기 위한 보행자 중심의 선진교통문화 운동입니다. 운전자가 도로에서 보행자와 마주칠 때 원치 않은 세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서. 둘째, 우회전하는 교차로에서. 셋째, 횡단보도가 아닌 도로에서 보행자가 보이면 잠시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교통안전이 잘 지켜지는지 지켜봤는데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기 때문에 운전자는 일시정지 의무가 있지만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현행법대로라면 도로교통법 위반인데요. 다들 잠시 멈춰주지 않고 그냥 쌩 지나가 버립니다.
여기는 이제 그 시장 주변이라 어르신들이 많이 왕래하는 자리인데 어르신들이 걸음이 느리다 보니까 운전자들이 더 이제 순간을 더 못 기다리시는 거죠.
이쪽에 사고도 가끔씩 나고 신호등이 없으니까 저 멀리 차가 온다 해도 사람이 이겨낼 수 없으니까 어떨 때는 겁이 날 때도 있고 또 특히나 밤에는 막 오토바이 같은 데 쌩쌩 달리면 오토바이 때문에 너무너무 놀래가지고 나 두 번이나 넘어질 뻔했거든요. 네, 네.
다음은 교차로에서 우회전하는 올바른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거리길에서 우회전을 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실 텐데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요. 차량 적신호가 들어오고 보행자 등이 켜지면 보행자의 유무와 상관없이 우회전을 하시면 신호 위반이라고 합니다. 딱 정지선을 지켜주셔야 돼요.
이 부분은 대법원의 판결이 있습니다. 교차로의 적색 신호는 교차로뿐만 아니라 횡단보도 앞에서의 정지 의무를 아울러 명하고 있는 것이므로 적색 신호 시 직진 후에 우회전하면 신호 위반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명시적인 판례가 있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을 수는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판례에 따를 수밖에 없지 않느냐.
안전을 위해서 교통신호를 제대로 알고 지켜주셔야 되겠죠? 저희가 앞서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 그리고 사거리길에서의 우회전 방법까지 다 짚어봤는데요. 세 번째인 여기는 신호등도 없고 횡단보도도 없는 그냥 이면도로입니다. 여기서는 사람이 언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규정 속도를 지켜서 차보다는 사람이 먼저다라고 꼭 기억해 주시면서 운전하셔야 됩니다.
우리 부산 시민분들이 사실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불편할 수도 있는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잘 적응을 해 주셨거든요. 부산 시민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제한 속도를 잘 준수해주고 사람이 보이면 멈출 수 있는 사람 우선적인 그런 정책에 잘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안전속도 맞춰서 하면 서로에게 좋을 것 같아요.
신호를 제발 좀 지켜줬으면 싶어요.
신호등 바뀔 때 좀 그 자리에 선에서 딱 멈춰줬으면 좋겠어요.
아, 차량이 정지선에 딱 제대로 서면.
이렇게 주행할 때 주변을 좀 살펴보고 운전을 했으면 좋겠다.
서로 서로 양보하면서 운전하고 깜빡이도 잘 켜고 그렇게 하면은 더 좋은 사회가 될 것 같아요.
안전한 부산 교통문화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